유하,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마법수정구슬님께서 오늘의 해답에, 자, 오늘 해답까지 앞으로 오 분 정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빨리 하도록 하죠. 오늘은 팔이 들어간 채널 미의 여신 베누스 오십팔 채널에서, 자, 스무 번째, 벌써 스무 번째 시청자분의 운명의 아르카나 크리처 상자, 여기서 재단사가, 재단사가 나온 적은 없어요. 자, 쓰리, 투, 원. 안 나와요. 데스티니 라이언알 돌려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열 번째, 열한 번째, 열두 번째, 열세 번째, 열네 번째, 열다섯 번째, 열여섯 번째, 열일곱 번째, 열여덟 번째, 열아홉 번째, 스무 번째. 자, 이름을 읽어드리도록 하죠. 체리어, 플래티넘, 라이언, 플래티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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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리엇, 라이언, 라, 체리엇, 체리엇, 라이언, 체리엇, 체리엇, 플래티넘, 라이언, 체리엇. 축하드립니다. 유바.